안녕하십니까, 박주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지금 공헌 시스템이 추가됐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공헌 시스템이라는 게 추가됐어요. 전 조금 해봤습니다. 이걸 일단 룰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룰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이게 어떤 시스템인지 전체적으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지역별로 네 가지가 있습니다. 마리아노플, 황금평원, 긴모래톱, 두왕관 네 개 지역이 있고요. 여기를 공헌할 물품을 구하면 공헌을 해서 공헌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그 각 지역에서 필드에서 사냥해야 돼요. 던전은 거기 realm이랑 여기 육 층, 육 층에서 랜덤 상자를 줍니다. 육 층에서. 그러니까 필드에서는 육 층에서 밖에 안 줘요. 그 권신전 육 층에서만 여기 랜덤 상자를 준다. 여기서는 네 가지를 줍니다. 요렇게 세가문의 주화, 불명의 마석, 귀족의 통행증, 해방군의 증표 요렇게 얻을 수 있고, 또는 거래소에서 살 수 있어요. 여기 재료에 들어가시면 요렇게 있습니다. 세가문의 주화, 불명의 마석, 귀족의 통행증, 그 다음에 올라와 있지 않죠. 해방군의 증표, 요렇게 네 가지를 살 수 있습니다. 가격은 그 각 서버별로 천차만별이에요. 한번 볼까요? 잠깐만요. 자, 여기서 최고가 세가문의 주화 이렇게 하면 지금 이제 멜리사라 팔 서버가 제일 비싸네요. 평균가는 이백육 다이아입니다. 이백육 다이아. 점점 가격은 떨어져요. 왜냐하면 요, 요 지역별 그 주화가 있는데 공헌을 하시면 지역 능력이 총 이, 사, 육, 여섯 개입니다. 그럼 여섯 개만 뚫으면 되는 거예요. 각 지역별로. 요거는 뚫으면 끝입니다. 뚫으면 끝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각 단계별로 다섯 개가 들어가요. 주화가 다섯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총 그 여섯 개니까 삼십 개. 요 지역 공헌 그 아이템은 삼십 개가 필요한 겁니다. 요렇게 얘들은 삼십 개씩만 있으면 된다. 그럼 지금 현재 백십 개죠. 삼십 개면 삼천삼백 다이아면 다 뚫는 겁니다. 한 단계를. 나머지는 좀 비싸겠죠. 지금 가장 먼저 뚫어야 될 게 일 단계랑 삼 단계예요. 귀족의 통행증. 최고가 귀족의 통행증. 지금 평균가가 오백 다이아고요. 제일 비싼 곳이 키프로사 육 서버네요. 이건 지금 그 스펙업을 빨리 달리고 있는 서버일수록 비쌉니다. 전 타양이 있을 줄 알았는데 이미 타양은 다 끝냈나 봅니다. 타양은 이미 다 끝내서 안 팔리고 있고, 이건 나중에 이거 필요할 거예요. 그 뒤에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삼십 개씩 사면 요걸 다 뚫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뚫냐? 지금 저도 두 개 단계를 다 뚫었고, 여기 기타, 소모품 전체에 들어가면 여기 공헌 상자가 뜹니다. 공헌 상자는 공헌 인장이랑 같이 만들면 되는 거예요. 공헌 인장은 무역 주화로 살 수 있습니다. 다루의 주화. 한 개당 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세 개 들어가니까 어, 다섯 개가 들어가고 오만, 오만 무역 주화가 있으면 한 단계를 뚫을 수 있고, 삼십만 무역 주화가 있으면 그 여섯 개를 다 뚫을 수 있습니다. 맞죠? 자, 요렇게 만들어 볼게요. 그럼 공헌 상자가 세 개 생겨요. 요렇게. 요거를 공원에서 여기 가서 모든 아픔 이렇게 해서 공헌도 삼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짠. 이렇게 하면 이제 사라지고 공헌도로 돌아갔습니다. 공헌도 오백이죠. 오백이면 한 단계 뚫을 수 있잖아요. 요렇게. 기절시간, 기절 지속시간 감소, 속박 지속시간 감소, 요렇게 쭉 있어요. 요 중에 하나를 뚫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여섯 개가 있으면 다 뚫을 수 있겠죠. 일단 첫 번째 팁을 말씀드릴게요. 이거 다 뚫으셔야 돼요. 다 뚫고 돌리세요. 한 번씩 다 뚫고 돌리셔야 됩니다. 한 개 뚫고 최대치하고 한 개 뚫고 최대치하고 이렇게 하시면 다이아가 녹는다. 어. 일단 다 뚫고 한번 돌려야 됩니다. 전 지금 현재 이렇게 뚫어놨어요. 마리아노 풀 뚫어놓고 가장 중요한 방어력 명중을 최대치로 맞춰놓고 나머지는 그냥 랜덤으로 돌렸습니다. 피해 감소가 좀 높게 나올 때까지 나머지를 다 돌린 거예요. 황금평은 안 했고요. 전 지금 쟁이 없는 렐름에 있어서 이게 필요가 없습니다. 긴모래톱은 데미지를 올려주는 거니까 뚫었고요. 지금 총 네 개를 맥시멈으로 뚫어놨습니다. 색깔은 맞추지 않았어요. 색깔에 대해서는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요 긴모래톱이 노란색 깃발인데 요 노란색 깃발대로 다 맞추면 피해 감소율 무시 오 퍼센트를 준다는 겁니다. 이건 현재로서는 그렇게 메리트가 없어 보여요. 그래서 이건 안 맞췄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제가 백 퍼센트 장담하는데 요거 옵션 올릴 겁니다. 피해 감소율 무시 뭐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추가 피해 뭐 이십 뭐 이렇게 해서 올릴 거예요. 요 색깔 무조건 맞추게 할 겁니다. 왜냐? 지금 이걸 보면 아무도 안 맞출 거예요. 막기 확률 오 퍼센트 얻으려고 이걸 다 맞춘다? 아, 쉽지 않습니다. 대신 요 색깔을 안 맞추더라도 다른 색깔을 맞추면 추가 능력치를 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바꿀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거 다시 다, 다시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하셔야 돼요. 아니면 처음부터 색깔을 맞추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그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그게 얼마 들어가는지 뒤에서 계산해 드릴게요. 자, 그래서 요렇게 뚫어놨다. 이제 두 한간을 뚫는데 보자. 치명타 저항, 낙인 지속시간 감소. 뭘 하면 좋을까? 치명타 저항을 일단 뚫겠습니다. 몹한테도 적용이 되니까. 이것도 몹한테 적용되긴 하죠. 이게 좋을 것 같네요. 자, 이거 뚫을게요. 탁 이렇게 뚫으면 이 퍼센트. 최하치에서 한, 한 단계 앞에 게 나왔죠. 여기서 전체 능력 변경 백 다이아를 주면 돌아갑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게 다 뚫려 있잖아요. 이게 다 뚫려 있는 상태에서 누르면 이게 다 바뀌어요. 자, 그러면 제가 아까 드린 말씀 이해하시겠죠? 다 뚫어놓고 돌리는 게 낫습니다. 일단 첫 번째 최대치를 띄워놓고 시작해야 돼요. 예, 이거는 제가 잠궈야 됩니다. 잠궈야 돼요. 근데 이게 다 뚫은 다음에 잠궈야 되기 때문에 나머지는 요거 지역 깃발 달성을 할 필요가 없어 보여요, 현재로서는. 근데 두한간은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가 있기 때문에 요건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요건 하는 게 좋다. 요거는 요 수치에 집중하지 말고 색깔에 집중해서 일단 처음에 뚫어놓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을 드립니다. 자, 그럼 요렇게 다 돼 있는데 요거 확률이 얼마일까요?
저는 얘들이 괘씸한 게 이런 거예요. 괘씸한 게. 지금 확률 정보를 공개하고 있어요. 확률 정보를 공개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지역 확률, 아, 직업 확률, 소환 확률, 강화 확률, 보석 상점, 탈 것, 그로아 쭉 있잖아요. 이렇게 마일리지. 근데 지금 현재 공헌 확률이 없습니다. 이 영상 올라가고 얼마 안 있으면 추가할 거예요, 아마. 예, 이런 거를 얘기해줘야지 얘들이 바뀝니다. 자, 보시면 여기 한국게임산업협회의 자율규제에 따른 확률형 아이템의 상세 확률 공개. 얘들이 확률 공개하는 건 의무사항이 아닙니다. 자율규제예요, 자율규제. 근데 엔씨가 자율규제에 따라서 확률을 공개하다 보니까 나머지 애들도 물매 겨자먹기로 하는 거예요. 절대 확률을 공개하고 싶지 않을 겁니다. 왜냐? 확률 보면 토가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공헌 확률이 없잖아요? 없는데 지금 업데이트를 보시면 이 업데이트를 보시면 팔월 삼십일에 공헌이 추가됐습니다. 맞죠? 공헌이 그 팔월 삼십일에 공헌이 추가됐는데 얘들 지금 요 글을 이십삼 년 팔월 삼십일 기준이라고 해놨죠. 팔월 삼십일에 요 글을 올리고 직업 확률 증가 소환 확률을 올렸어요. 근데 공헌 확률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공헌 확률을 공개하지 않은 건 의도적이다 라는 겁니다. 공헌 확률도 당연히 공개해야 됩니다. 근데 이걸 의도적으로 공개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사람들이 이거 알면 안 할 거거든. 근데 제가 이제 여러 번 돌려봤어요. 저 꽤 많이 돌렸거든요. 돌려봐서 확률을 좀 체감했는데 장비 마법 부여 확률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추정을 해봤습니다. 여기 장비 마법 부여 확률에서 어, 얘들이 제일 좋은 걸 띄우는 게 일 점 삼칠 퍼센트예요. 일 점 삼일 퍼센트, 일 점 삼 퍼센트 정도입니다. 요걸 기준으로 한번 계산을 해봤어요. 보실까요? 자, 이겁니다. 일단 뭐 복잡한데 보실 부분은 여기에요. 크리 확률을 일 점 삼칠 퍼센트로 생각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럼 최고치가 뜰 확률요. 총 여섯 단계예요. 여섯 단계 중에 제일 높은 단계가 뜰 확률이 일 점 삼칠 퍼센트로 가정했을 때 여섯 개를 다 돌려서 전부 다, 그러니까 하나도 안 잠그고 계속 이렇게 다이아 백 다이아씩 쓰면서 돌렸을 때 이 매더 매, 천오백 회를 돌려야지, 천오백억 회를 돌려야지 그 여섯 개 단계가 다 크리티컬이 뜹니다. 크리 확률이 일 점 삼칠 퍼센트라고 가정했을 때요. 현금 가치로 따지면 이천억, 이조, 육조, 육십조, 이백육조가 들어가요, 돈이. 이건 말이 안 되죠. 예. 요렇게 하면 안 됩니다. 크리 확률이 일 점 삼칠 퍼센트라고 했을 때 여섯 개를 다, 다, 다 크리티컬을 띄울 거야 라고 돌리기 시작하면 거의 이백조가 들어간다, 돈이. 이백조. 뭐 이백조 자산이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돌리시면 됩니다. 근데 색깔을 다 맞추겠다. 그러니까 한 단계 색깔을 다 맞춰버리겠다라고 하면 단계별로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이 추가되겠죠. 확, 그 색깔이 총 네 개니까. 그러면 이거는 뭐 몇 조냐 이거, 몇 경이냐 이거. 이건 돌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는. 그러니까 이게 어떤 그 얘기냐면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공헌 시스템에서 지역 능력을 이 전체 능력 변경할 뻔했다. 아우 씨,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어, 전체 능력 변경을 눌러서 돌렸을 때 같은 색깔로 최대치가 다 뜰 확률을 말씀드린 거예요, 방금.
그렇게 하면 막 요렇게 돈이 들어간다. 근데 크리 확률이 삼 퍼센트라고 우리가 좀 얌전하게 생각해 준다 라고 하면 어, 여기 그 한 단계 다 최대치를 띄우는데 구, 구백, 구천육백억이 들어갑니다. 색깔 다 맞추겠다고 하면 어, 뭐 얼마야 이것도. 아, 계산을 못 하겠다. 이거 한 몇, 몇백조 돼요. 몇백조. 몇백조죠. 아, 조가 넘네. 경이네, 경. 사경이네. 사경을 헤매고 있네 그냥. 자, 사 퍼센트, 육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계산해 봤어요. 그냥 우리가 정말 좋게 생각해줘서 이십 퍼센트일 리는 없습니다. 예, 이거 생각 잘못했어요. 제가 이십 퍼센트가 아니고 일 나누기 육이겠죠. 십칠 퍼센트. 좋게 생각해줘서 십칠 퍼센트인 거예요. 왜냐하면 그 총 여섯 단계잖아요. 요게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여섯 단계잖아요. 그 중에 십 퍼센트가 뜰 확률이 정말 그 한 단계당 확률이 일정하다고 고려해 주는 거예요. 그럼 육분의 일이죠. 육분의 일이면 십칠 퍼센트예요. 맞죠? 십칠 퍼센트. 십칠 퍼센트로 가정했을 때도 다 이거 전체가 다 일 단계가 뜨는데 최대치가 뜨는데 돌리면 육천만 원이 나간다는 겁니다. <laughs> 근데 십칠 퍼센트일 리가 없겠죠? 얘네가. 돌려보시면 알아요. 예, 십칠 퍼센트 아닙니다. 최소 십 퍼센트일 거다. 어, 최대 십 퍼센트일 거다. 많이 쳐줘봐야 십 퍼센트일 거다라는 겁니다. 근데 얘들의 확률 알잖아요. 절대 그렇게 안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일 점 삼칠 퍼센트라고 생각했을 때 계산을 해봤어요. 여기 특징을 또 하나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요거 한 개를 막았을 때랑, 어, 한 개를 안 막았을 때랑 한 개를 막았을 때랑 다이아가 같아요. 지금 한 개 막았잖아요. 한 개 막았는데 백 다이아잖아요. 근데 지금 하나도 안 막았을 때 백 다이아잖아요. 그러니까 한 개까지는 막아도 돌리는 다이아는 변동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겠죠? 전략이 세워지는 거죠. 이거를 전체를 다 뚫어요. 일단 무조건 다 뚫어야 됩니다. 다 뚫고 돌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돌리기 시작해서 한 단계가 최고치가 뜰 때까지 돌리는 겁니다. 자, 여기서 한 단계가 최고치가 뜰 때까지 돌리는 거예요. 그러면 서른여섯 번, 서른여섯 번 돌리면 한 단계 최고치가 나옵니다. 일 점 삼칠 퍼센트의 확률이라고 가정했을 때. 왜, 왜겠어요? 한 개는 막아도 되거든요. 일단 한 개는 막아도 공짜기 때문에 일단은 최고치가 뜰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최고치가 뜰, 뜰 때까지 기다리고 그 다음에 한 개를 막고 돌리고 두 개를 막고 돌리고 세 개를 막고 돌리고 네 개를 막고 돌리고 다섯 개를 막고 돌리고 이렇게 계산해 보는 거예요. 지금 돈을 보시면 자, 한 개 막으면 백 다이아, 두 개 막으면 오백 다이아, 세 개 막으면 천 다이아, 네 개 막으면 이천오백 다이아, 다섯 개 막으면 오천 다이아, 여섯 개 막으면 없겠죠. 바보도 아니고. 자, 그래서 최대 오천 다이아까지 돌아간다. 요거 한번 랜덤으로 돌리는데 오천 다이아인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랜덤으로 돌리는데 현금으로 한 육만 원, 칠만 원이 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계산을 하면 자, 한 개, 영 개에서 한 개 잠그면 백 다이아, 두 개 잠그면 오백 다이아, 세 개 잠그면 천 다이아, 네 개 잠그면 이천오백 다이아, 다섯 개 잠그면 오천 다이아입니다. 근데 공헌도로도 돌릴 수, 돌릴 수 있어요. 공헌도로도. 한 번 돌리는데 다이아가 백 들어가는데 공헌도로 돌리면 이백 공헌도가 들어갑니다. 이백 공헌도를 하려면 지금 현재 가치를 계산했을 때 아까 이백육 다이아였죠. 이거 이백육 다이아로 하면 돌리는 비용이 어, 잠깐 잘못했다. 여기를 이백육으로 바꿔야 돼요. 이백육으로 바꾸면 돌리는 비용이 사백십이 다이아예요. 맞죠? 이거는 그 무역주화를 고려하지 않았을 때입니다. 무역주화도 들어가요. 무역주화도 들어가는데 요걸 고려했을 때 사백 다이아다. 그럼 그냥 다이아로 돌리는 게 현재 싸겠죠. 이게 더 비싸니까. 이게 근데 나중 되면 더 싸지겠죠. 싸지면은 그때는 더 싸게 돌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를 인지하셔야 돼요. 이 가격은 무한대로 내려가지 않습니다. 무한대로 내려가지 않는다. 그럼 이게 삼십 다이아다 라고 하면 한 단계 돌리는데 육십 다이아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사십 다이아다, 오십 다이아다. 자, 이게 오십 다이아일 때 무역주화를 고려하지 않으면 동등한 가치인 겁니다. 동등한 가치. 이해되시죠? 근데 무역주화가 있으니까 한 각 단계별 요, 요 코인들은, 주화들은 사십 다이아 정도로 고정이 될 거다입니다. 그래서 아마 작업장이나 그 다음에 무소가공 분들은 계속 요걸 모으는 게 중요하다. 어, 꾸준하게 사십 다이아는 벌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면 요거 돌리는 다이아랑 요거랑 같아지는 구간이니까. 무역주화랑. 무역주화는 어차피 계속 나올 거예요. 그 작업장이나 무소가공 분들도 계속 그 무역을 돌릴 거기 때문에 그걸 그 다루의 그 코인으로 바꿔서 팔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 사십 다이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는 이백육 다이아. 비싸요. 비싸. 왜냐하면 지금 기본적으로 뚫기 위해서 사람들이 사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전체를 다 뚫고 시작해라. 일단은 다 뚫고 돌려라라는 겁니다. 급하게 막 방어력 먼저 하고 명중 먼저 하고 싶으시겠지만 그렇게 하면 다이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요. 일단은 다 뚫고 한 단계가 최대치가 뜰 때까지 돌려라. 어, 한 단계가 최대치가 뜨면 걔를 잠근다. 이해되시죠? 잠그고 다시 돌려라. 돌리면서 나머지 한 개가 그 최대치가 뜰 때까지 기다려라. 그 다음에 두 개째가 최대치가 뜨면 잠그고 돌리고 잠그고 돌리고 잠그고 돌리고, 이게 훨씬 싸게 치입니다. 그렇게 돌린 게 요 결과예요. 자, 최고치만 하면 일단 한 단계는 어, 한 단계 고려했을 때 삼십육, 칠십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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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삼 요걸 좀 확률을 좀 얌전하게 해줘 볼까요? 그러니까 일 점 삼칠 퍼센트로 생각했을 때는 한 단계 최고치로 돌리는데 다 막으면서요. 그 현금 가치로 한 구백만 원 들어갑니다. 육십사만 다이아 정도. 색깔을 맞추겠다라고 하면 이백육십만 다이아가 들어갑니다. 현금 가치로 삼천육백만 원이죠. 단계 색깔을 맞추겠다. 그러니까 이 그 단계별로 요 색깔을 맞추겠다. 요 지역 깃발 달성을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 많은 돈이 들어갑니다. 고객님들 삼천육백이십만 원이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색깔을 맞추고 그 뒤에 걸 맞춰야 되니까요. 요렇게 다 맞춰야 되니까. 자, 그러면 이게 현금 가치로 네 단계를 다 하면 일억 사천이 들어갑니다. 일 점 삼칠 퍼센트로 가정했을 때. 그러면 좀 얌전하게 봐줘서 삼 퍼센트다 라고 하면 육천만 원 정도가 들어갑니다. 육천만 원 네 단계 다 하는데 사 퍼센트다. 이 확률 공개하면 참 재밌을 것 같아요. 사천육백만 원이다. 육 퍼센트다.
라고 하면 삼천백만 원이다. 뭐 얼마 안 돼 보이죠? 갑자기 뭐 매덕매덕 하다 보니까. 자, 정말 얌전하게 봐줘서 십칠 퍼센트다라고 하면 천이백만 원이 들어갑니다. 요, 요 공헌 시스템을 최고치로 맞추는데 천이백만 원이 들어가요. 천이백만 원. 제대로 뚫었을 때요. 막으면서 제대로 했을 때. 제가 말씀드리는 전략대로 했을 때 그 정도 들어간다는 겁니다. 싸게 하려면 일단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전체를 다 돌린다. 최고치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최고치가 나오면 걔를 잠근다. 한 개만 뜨면 돼요. 그 다음에 나머지를 돌려서 최고치가 나오게 한다. 색깔은 맞추지 마세요. 현재. 현재는 안 맞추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거는 다른 사람들의 영역이에요. 그래서 맞춘다. 그 다음에 또 최고치가 뜨면 맞춘다. 운 좋게 최고치가 여러 개 뜰 수도 있어요. 그런 걸 생각해야 됩니다. 그걸 노리는 거죠. 다 뚫는 이유가 그거예요. 다 뚫는 이유가 그걸 노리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좀 맞추시면 되고, 저는 그렇게 맞췄습니다. 그렇게 지금 이 긴모래톱에 데미지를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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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네 개를 띄우고 나머지 육육을 띄워놨어요. 지금 제 욕심이 있으면 이제 두 개를 이제 천 다이아씩 돌리면 되겠죠. 십, 십 뜨게. 뭐 이것도 다이아가 쳐 남아 도시면 그냥 <laughs> 하시면 돼요. 예, 근데 이거 한 번 돌리는데 천 다이아인데 확률이 정말 괴랄합니다. 십이 안 떠요. 십이 안 뜹니다. 전 최, 최소한의 가격으로 요렇게 했다. 마리아노 풀도 방어력, 명중, 그 다음에 물약 회복량, 물약 회복 요렇게 최고치로 찍어놓고 돌렸습니다. 색깔도 거의 맞췄기 때문에 나중에 색깔, 요 빨간색 안 맞추고 색깔 맞추는 거에 대한 추가 능력치를 주면 얘를 돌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색깔을 맞춰서 추가 능력치를 가져갈 겁니다. 정리드리면 전체를 다 뚫고 돌려라. 한 개씩 막으면서. 그리고 색깔은 지금 현재는 맞출 필요 없으나 나중에는 맞춰야 될 거다. 굳이 색깔을 맞출 거면 두 안가는 맞추는 게 좋을 것 같다입니다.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오 퍼센트가 일단 사냥하는데도 큰 도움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공헌 시스템이 어, 굉장히 좀 돈이 많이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함부로 돌리면 안 돼요. 그냥 마음 조급해서 한 개 뚫고 계속 돌리고 최고치 올리고 한 개 뚫고 최고치 올리고 이렇게 하시면 돈이 녹을 거니까 전체를 다 뚫고 해라. 그리고 나중 되면 요 공헌도를 그 싸게 살 수 있을 거니까 그때 돌리셔도 된다는 겁니다. 그때 공헌도로 요걸 돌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때 좀 최고치를 맞춘다는 생각으로 하시고, 지금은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그냥 최대치를 맞추고 색깔, 색깔 맞추는 건 포기한다 정도로 그 방향을 잡으시는 게 훨씬 더 싸게 공헌도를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감사합니다.